뭐요?
내가 여기서 왜 왔을까요?
몰라요. 나 왜 봤어요, 이거?
내 옆방인 거 알죠?
예, 알아요.
옆방에 소리 다 들려.
어?
소리가 다 들려.
여기는 혼자 아니야. 다른 사람한테 있어요. 다 방에 보여? 어?
당당해? 그렇게? 정말 당당해?
다 사람이 있어요.
정말 당당해?
그 마크나 씨가 본인이 이제 우즈베키스탄에서 데려왔을 때 마크나 씨를 뭐 때리고 뭐 괴롭히고 막 애를 뺏기고 막 그런 거 맞냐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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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니?
유혹돼요. 왜 지금은 아들은 그 와이프랑 같이 안 있고 본인이랑 같이 있는 거.
음, 음. 마부트나가 애 키울 수가 없으니까 내가 키우고 있는 거야.
막도나가 마크나 씨가 애를 안 주고 안 보여주고 아예 안 준다는 거 맞냐고.
음. 아니, 그때 이야기했잖아. 네가 잘 살고 잘 살는 가정을, 환경을 만들어주면 내가 애를 데리고 가겠다. 그 이야기를 했잖아. 너 이야기하라고. 맨날 집을 옮겨 다니는데 어떻게 애를 데리고 집에 가서 애를 보여줄 수 있냐고.
응,
그러고 꼭 가다가 뭐 남자들하고 있으면 애가 어떻게 되겠냐고.
응.
1년에 몇 번 뭐 어려울 때만 애 찾아가지고 보여달라는 식으로 이야기하는데.
마크나를 이게 우즈베키스탄에서 우즈베키스탄에서부터 한국까지 데려왔는데 본인한테 와이프라서 하는 행동 해준 거 뭐라도 해준 거 본인이 아니 마크나 본인한테 네, 어떤 여잔지는 설명해달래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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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내가? 마법사가 내한테 뭐 해준 거? 음,
처음에는 막두나를 사랑했어요?
음.
결혼했을 때?
그때는 마선 효과이기 때문에 그때는 사랑보다는 친해지면서 이거 사랑을 키워나가는 시점이잖아. 어차피 한국 생활에 와서 지가 이제 잘하고 해야 되는데 지는 독단적으로 지 생활만 즐기고 그리고 나한테 뭐 자기 먹고 싶은 것만 뭐 시켜달라고 하고 나는 뭐 밥을 먹든지 말든지 뭐 그런 거 전혀 상관없고 아침에 맨날 늦게 일어나. 나는 출근하고 하는데 그냥 자고 있고 저녁에 오고 있으면 전기는 전기를 다 켜놓고 보일러 다 <laughs> 켜놓고 침대에 누워있고 TV만 보고 있고 그럼 저녁에는 밥은 또 내가 해가지고 차려가지고 뭐 밥을 같이 먹는다든지 아, 밥 생각 없으니까 아예 그냥 뭐 닭을 시켜가든지 그런 식으로 했어.
응.
그러니까 어머니가 있으면 밥을 다 차려주고 밥 먹어라 억지로 밥 먹이고
응.
마크나를 괴롭혔어요? 사는 동안.
아니, 괴롭힌 적이 한 번도 없는데?
Bir marta ham man uni qiynoqlarga solmaganman. Vaqtini uyga shishib bo'lmani 그 이제 며느리 오빠랑 했냐고.
어, 어, 어?
며느리처럼 역할 했냐고.
며느리처럼 역할을 했냐고? 아니, 우리 엄마가 다 했는데?
<laughs> O'zim onam hammasini
<laughs> 애도 우리 어머니가 다 보고 했는데?
o'sha bolani tuqqandan keyin ham o'zimni onam qaraganda. Kim yig'layapti manga? Bilasizmi, shunday qalbim og'riyapti.
그것도 얘기해. 지 불리하면 맨날, 맨날, 어, 운다고.
Man bu narsani ko'tarolmayman. Odamni orqasidan xiyonatini bilasizmi qanday bo'ladi?
이 여성분이 피해자 코스프레 했던 그 영상은 아마 많이 보셨을 거예요. 못 보신 분은 JTBC 사건 반장에서 한번 보시고요. 사실 이 여성분한테 저희 아내에게도 전화가 왔었습니다. 자기가 이런 지금 피해를 당했는데 저희 유튜브에 좀 올려줄 수 없느냐. 근데 보니까 이게 저희한테만 온 게 아니고요. 우즈벡의 한국 관련 유튜브들한테 다 부탁을 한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한국 분들은 자세한 내막을 모르니까 또 남의 가정사니까 다 거부를 한 것 같아요. 근데 우즈벡 유튜버가 이걸 영상으로 찍어서 내보낸 것 같아요. 근데 그게 우즈벡 여성 입장에서만 보고 우즈벡 여성의 말만 들은 거예요. 그래서 그 조회수가 좀 폭발적으로 나왔습니다. 그런데 한국 뉴스에서 이걸 보도하고, 그러니까 이 우즈벡 유튜버도 뭔가 좀 이상한 거예요. 그래서 부랴부랴 또 한국 여자의 남편분하고 또 영상을 찍었습니다. 그 영상을 제가 좀 편집해서 이렇게 올려봤습니다. 저는 아직까지 사실관계는 밝혀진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100% 확답은 못 드리겠지만 이거 남성분 많이 맞습니다. 아니, 말이 돼요. 지금 이 영상에 조금 안 나온 부분이 있는데요. 아니, 사촌 동생인데 왜 옷을 벗고 있느냐. 그러니까 사촌 동생은 원래 옷을 벗고 있대요. 벗고 잠을 잔대요. 뭐 벗는 것도 뭐 속옷을 좀 입고 있잖아요. 근데 이거 다 벗고 잔대요. 근데 그걸 사촌 누나가 왜 보고 있는 거예요? 그리고 밤에 신음소리가 들리니까 아니래요. 그 TV에서 난 소리래요. 아니, 남자 사촌 동생이랑 밤에 그런 TV를 왜 봅니까? 아무튼 좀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이렇게 지껄이고 있다고 말씀드릴게요. 표현을 할게요. 국제결혼, 특히 우즈벡 국제결혼하신 분들은 이걸 좀 명심하셔야 돼요. 여자가 사촌 오빠라고 하는 거는 진짜 믿으시면 안 돼요. 진짜 사촌일 수도 있고요. 진짜 사촌인데 연인 관계일 수도 있고요. 그냥 통상적으로 우리가 이모, 이모님 하는 것처럼 그냥 사촌 오빠일 수도 있는 거예요. 이거 진짜 구별 잘 하셔야 됩니다. 진짜 사촌 오빠인 게 확인되기 전까지는 사촌 오빠라는 말을 믿지 마세요. 예, 서류 확인하시고 그 부모님들 다 만나고 이게 좀 느낌이 오잖아요. 진짜 사촌인지 아닌지 그걸 확인하셔야 돼요.
제 아내도 그 영상 보고 열받아가지고 그 유튜브 댓글에 욕을 엄청 써놨습니다. 넌 여자 말만 먹고 그러느냐? 양쪽 말 다 들어봐야 되지 않느냐? 그리고 제 아내가 그래요. 진짜 우즈벡 여성이라면 부끄러워서 그런 말 못한다고요. 코스프레를 하기 때문에 저런 말을 할 수 있다는 거라고 합니다. 아무리 좀 막 나가는 여자라도 방송에 나와서, 그것도 100만이 넘는 유튜브 채널에 나와서 자기가 몸 팔고 이랬다는 얘기를 감히 할 수가 없대요. 부끄러워서. 국제결혼도 오랜 만남을 통해서 서로 안 다음에 결혼하는 거 좋지만 좀 힘들잖아요. 그러니까 조금 더 심사숙고할 필요가 있습니다. 저도 국제결혼했고 제 아내도 우즈벡 사람이에요. 하지만 저도 그렇고 제 아내도 그렇고 진짜 잘 보고 잘 선택해야 된다고 항상 말합니다. 예전에 제가 소개시켜드렸던 분들 중에는 아직까지 이혼하신 분은 안 계시지만 신세 한탄하는 전화가 가끔 옵니다. 아, 그때 태화씨 말 들을걸, 들을걸. 근데 지금 와서 후회해봤자 뭐 하십니까? 그때 제가 말을 드렸거든요. 이 여자는 뭐가 뭐가 안 좋아서 그냥 시간 좀 걸리고 어느 정도 돈이 소모가 됐더라도 다시 생각해 보는 게 맞습니다. 근데 아니래요. 자기 여자가 최고 착한 사람이래. 세상에 이런 여자가 없대요. 아, 오늘 좀 안 좋은 소식 전해드렸는데요. 이 다음 영상은 좋고 밝은 소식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